칫솔질을 조금만 하면 잇몸에서 피가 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칫솔질을 해줘야 할까요? 치아 흡수 병변은 어떨 때 발치를 해줘야 하고요, 어떨 때는 발치를 굳이 안 해줘도 될까요? 자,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고양이 구강관리의 여러 팁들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첫째로요, 칫솔질만 하면 잇몸에서 피가 난다면요, 이때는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잇몸이 약한 어린 고양이나 혹은 치은염 정도로 잇몸에 가벼운 붉은 띠 형태의 염증이 있는 아이들은요, 칫솔질을 조금만 세게 하면은요, 출혈이 생깁니다. 그 경우는요, 더욱더 자주 열심히 칫솔질을 해주세요. 잇몸의 염증은요, 약을 먹여서 가라앉히는 방법도 있지만은요, 이건 일시적인 거고요. 결국은요, 이빨과 잇몸 그리고 치주 포켓의 세균과 세균의 부산물인 플라그들이 제거되면 좋아지게 됩니다. 더 열심히, 더 자주 잇몸과 이빨의 경계부를 칫솔질을 열심히 해서 세균과 플래그를 청소해 주시고요, 잇몸을 자극해서 더 튼튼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피가 나면은요, 잇몸이 약하든가 염증으로 인한 거니까 더 열심히 칫솔질로 가볍게 청소를 해주셔야 합니다. 결국은 심하지 않는 가벼운 치은염 정도는요, 좋아지게 되고 잇몸도 더욱더 튼튼해져서 출혈이 더 이상 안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어린 고양이가 아니고 나이 든 고양이의 만성 구내염 같이 심각한 염증 상태라면은요, 이때는 칫솔질만으로는 절대 좋아지지 않으니까 발치를 고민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치아 흡수 병변은요, 양치를 잘하면 막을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양치질을 안 해줘서 생긴 병도 아니고요, 사실 양치질을 열심히 한다고 진행을 천천히 하지도 않습니다. 원인 없이 생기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 치아 흡수 병변은요, 사람의 충치와는 다릅니다. 이빨에 보이는 부분이 아닌 보이지 않는 이빨의 뿌리 부분이 녹아 없어지며 턱뼈에 흡수되는 이런 질환입니다. 뼈에 묻혀있는 뿌리 부분은요, 턱뼈로 치환이 되며 드러난 치아는요, 결국은 뿌리가 없어져서 부서져 버리는 통증성 질환에 들어갑니다. 즉, 눈에 안 보이는 뿌리가 턱뼈로 바뀌며 없어지고, 그로 인해서 우리 눈에 보이는 드러난 이빨은 마치 서서히 부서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칫솔질을 안 해서 생긴 것은 아니니까 여러분이 자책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 세 번째로요, 치아 흡수 병변은 그럼 언제 발치를 해야 할까요? 우리나 혹은 여러분 눈에 보이면은요, 바로 발치를 해야 합니다. 치아 흡수 병변은요, 우리 눈에 보일 때 약간의 출혈을 동반한 이빨이 보이게 됩니다. 이때는 치아 신경이 노출된 상태로 통증이 심한 단계입니다. 이때 발치가 바로 권장됩니다. 물론 정기적으로 뭐 치과 방사선 검사를 통해서 더 조기에 뿌리의 이상을 발견해서 발치하면 좋으나 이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저 치아 흡수 병변이 눈으로 확인되면요, 바로 발치를 해서 치통으로부터 고양이를 구해줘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미 뿌리가 다 녹아 없어져서 위에 보이는 이빨 부분이 다 부숴 없어졌다면은요, 더 이상 발치는 필요가 없습니다. 신경도 없어져서 더 이상 통증도 없으며 뿌리도 녹아 없어지고 보이는 부분 역시 없어져 없으므로 사실상 발치가 더 이상 불필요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진행할 동안 고양이는 심한 통증을 겪게 되므로 반드시 발견이 미리 된다면은요, 발치를 해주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우리 사람도요, 뭐 이가 썩어서 아플 때 뭐 치과 가는 게 싫다고 다 썩어서 없어질 때까지 참고 있진 않잖아요. 안 그런가요? 네 번째로, 고양이 칫솔질은 과연 매일 해줘야 할까요? 사실은 매일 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아이들도 많습니다. 그렇다면은요, 이, 삼 일에 한 번이라도 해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불가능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요, 무리하지 마시고 여섯 살 이상부터는 일 년에 일 회 스케일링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칫솔질이 고양이 구강 건강에 중요하긴 하지만은요, 여러분과의 관계를 망가뜨리면서까지 해줄 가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것은요, 서로 믿고 신뢰하며 사랑하고 서로 인생의 한 부분을 지내는 것입니다. 그 관계를 깨트리는 것은요, 어떤 경우에도 하지 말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양이가 너무 싫어한다면요, 절대로 억지로 하지 마세요. 고양이의 건강도 중요하겠지만은요, 고양이와 여러분의 행복은 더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요, 고양이 칫솔은 어떤 걸 사용하면 좋을까요? 기존 여러분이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고양이용 칫솔은요, 사실은 대부분 너무 무르고 약합니다. 제대로 치주 포켓을 청소하고 이빨 사이사이를 힘차게 긁고 지나가며 플라그와 세균을 제거하기에는요, 사실 너무 무릅니다. 우리 사람의 칫솔이 이빨과 잇몸을 청소하기에 적당한 강도를 가지고 있고, 그것은 고양이에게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강도의 칫솔은요, 사람 칫솔인 큐라덴 프라프록스 어그니 칫솔입니다. 이 칫솔을 사용하시거나 혹은 이 칫솔 정도의 강도를 가진 칫솔을 사용해 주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칫솔모가 딱딱해서 고양이의 잇몸에서 피가 나는 것이 아닙니다. 잇몸의 염증으로 잇몸이 약해서 피가 나는 것입니다. 잇몸이 약할수록 더 강한 칫솔모를 사용하여 닦아줘야 합니다. 자, 여섯 번째로요, 유독 발치나 스케일링 시 마취사고가 많이 생기는 건 왜일까요? 사실 마취사고율은 거의 비슷합니다. 마취 시간과 비례해서 사고가 나는 것입니다. 치과 질환들은요, 대체로 마취 시간이 긴 처치가 많은 것도 한 원인에 들어갈 것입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요, 마취 사고가 생길 것으로 예상하지 못한 보호자분들의 반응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큰 수술이나 질병으로 마취를 하다가 사고가 생긴다면은요, 마취 사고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인지하기 때문에 이때는 잘 받아들이기도 하십니다. 하지만은요, 치과 시술은요, 마취 사고를 예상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기 때문입니다. 즉, 고양이의 건강과 혹은 예방을 위해서 치과 시술을 받는 것이 사고로 이어진다면은요, 더 적극적으로 주변 고양이 보호자분들에게 사고 사실을 알려서 아마 치과 시술 중에 마취 사고가 더 자주 생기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로요, 뿌려주거나 먹이면은 치석이 녹는다는데 이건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실제로 치석을 녹이는 효과가 있다면은요, 먹으면 큰일 날 것이고요. 효과가 없다면은요, 허위 과장 광고이므로 그마저도 큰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실상 대부분은요, 당연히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약간이라도 개선 효과가 있더라도요, 칫솔질을 결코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제품이 있다면은요, 우리 사람들도요, 양치질을 하지 않고 입에 뿌리거나 가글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직까지 칫솔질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아침 저녁으로 칫솔질을 하는 게 아닐까요? 자, 어떠셨나요? 고양이 구강관리에 대해서 몰랐던 사실도 조금 있지 않았나요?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샘이었고요. 오늘은요, 고양이 구강관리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 제가 추천하는 여러 고양이 용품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와 간식 그리고 용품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요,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치면은요, 관련 제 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부분의 질문, 대부분의 궁금증은 제가 이미 천여 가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세요. 아셨죠?